행복은 어디에 있을까? 그날은 바람이 참 많이 부는 날이었다. 하늘은 내뱉은 한숨만큼이나 회색빛이었고 발밑에는 무심히 쌓인 은행잎들이 바쁜 발자국들에 짓이겨 미끄러운 진액을 토해내고 있었다. 오랜만에 들른 옛 동네는 그 시절 그 계절에 숨겨진 이야기를 다시 돌려주었다. 누가 그렇게 기특한 이야기를 해주었을까? 나는 추억에 잠식되려고 할 때마다 이 말을 떠올렸다. 가슴 아픈 추억 하나쯤 있으면 좋지. 어른이 되어서 술 한 잔에 필요한 그럴싸한 핑계이자 안주가 아니겠어? 그래, 그럼 오늘은 술 한 잔을 해야겠구나. 나는 그날 그렇게 생각했다. 옛 동네에 오니 술 한 잔에 필요한 안주거리가 넘쳐났다. 자, 오늘의 안주로 어떤 추억을 주문해볼까? 축축히 젖은 은행잎을 밟으며 주변을 둘러보았다. 차가운 돌벽 안에서 남학생들의 고성이 들렸다. 아, 여기가 이 학교 운동장이지? 축구를 하나 보다. 추억을 더 정성껏 맛보기 위한 단짝은 외로움이었다. 오랜만에 그리고 우연히 들른 옛 동네. 혼자여서 운이 좋다고 느꼈다. 친구와 함께였다면 지금쯤 시끌벅적 웃고 떠들고 재밌는 추억만 씹어대느라 골목골목에 숨겨둔 나의 스산한 작은 마음들을 돌아보지 못했을 테니까. 그러니 나는 그날 혼자여야 했다. 불어오는 바람 덕에 을씨년스러운 날씨와 부스럭거리거나 눅눅히 눌려 소리조차 없는 나뭇잎들은 추억을 불러내기에 아주 적절했다. 걷다 보니 불쑥불쑥 이야기거리가 튀어나왔다. 그래, 이 횡단보도 건너에 네가 서 있었지. 여기서 아빠께 선물 받은 그 시계를 잃어버렸었는데. 저 골목으로 들어가면 집으로 가는 지름길이 나오지. 낯익지만 낯선 공간을 탐닉하듯 천천히 감상했다. 이어폰으로 들려오는 음악마저 꺼버렸다. 희끄무레한 도시가 점점 진회색이 되고 까맣고 다채로운 빛을 뿜는 시간이 될 즈음 감상은 마무리되었다.
지나온 횡단보도에서 안주거리가 될 만한 가슴 시린 이야기도 찾았으니 술 한잔을 해도 되겠다고 생각했다. 작은 유리잔에 술을 쪼르르 따르고 골라온 안주거리를 곱씹었다. 살짝 열어놓은 창문 사이로 얼음처럼 차가운 바람이 들어와 살갗에 닿았다. 소주 한 잔을 시원하게 털어놓고 인상을 찌푸렸다. 아, 좋다. 마음하고 다른 말이 툭 튀어나왔다. 골라온 안주거리가 꽤나 씁쓸하고 슬퍼서 속이 답답하던 차에 술 한 잔과 찬바람을 섞어 마시니 어쩐지 허탈한 기분이 들었다. 모든 것이 적절했는데 행복하지 않은 기분이었다. 창밖을 내다보니 깜깜한 동네에 반짝이는 거라곤 24시간 편의점 간판과 가로등뿐이었다. 바닥에 떨어진 은행잎은 반짝이는 불빛을 온몸으로 받아내 깜깜한 밤에 더 샛노랗게 빛났다. 나도 그때 참 빛이 났던 것 같은데 왜 내가 반짝이는 걸 몰랐을까? 동네가 나를 과거로 소환한 건지 과거에서 좀처럼 벗어날 수 없는 밤이었다. 얼른 씻고 잠을 자야겠다고 생각했다. 여전히 열린 창문으로 찬바람이 들어와 코끝이 빨개지고 팔에 닭살이 돋았다. 그대가 꿈꾸던 행복이 그런 것이 아니었다고 해서 그대의 행복은 사라져버렸다고 생각한다면, 그리고 오직 그대의 원칙과 소망에 일치하는 행복만을 인정한다면 그대에게 불행이 있으리라. 앙드레 지드, 지상의 양식, 민음사 2007. 지금 뒤돌아보면 그날도 꽤 빛났던 시간이었다고 이야기하고 싶지만 아쉽게도 나는 그때 참으로 빛나지 못했다. 내가 행복이라고 정의한 것들에 꽤나 많이 벗어나 있었기 때문일까? 다시 그 옛 동네에 간다면 나는 어떤 안주거리를 가져올 수 있을까? 가슴 아픈 추억을 담담히 안주거리로 말할 만큼 나는 단단해졌을까? 그렇다면 나는 이제 대부분의 내 날들이 행복했었다고 말할 수 있을까?